자, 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4년 3월 29일입니다. 자, 벌써 3월달이 다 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인공수분 시기가 저희가 4월 2일이었습니다. 근데 올해 지금 조금 늦어질 것 같아요. 1, 2월 달만 하더라도 올해 진짜 3월 말에 아니면 3월 말보다 더 빠르지 않을까, 인공수분 시기가, 이 나주가, 이런 걱정을 좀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1, 2월 달에는 좀 따뜻했는데 3월 달에는 온도가 낮고 대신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도 지금 아주 많이 자랐죠. 제가 이제 풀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차피 호밀, 헤어리베치 이외에 다른 풀들도 다 그냥 풀인 거죠. 잡초. 잡초의 정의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필요하면 잡초가 아니고 내가 필요 없으면 잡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게 맞습니다. 너무 호밀, 딱 헤어리베치 이렇게 녹비작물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가 초생재배를 하는 이유는 종의 다양성을 넓히기, 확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 호밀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아래에 또 헤어리베치가 있고, 또 옆에 이렇게 크로바류, 이건 지금 크로바라고 하거든요. 크로바가 이제 콩과 작물이에요. 요것도 어떻게 보면 녹비작물입니다. 콩과 작물이 대부분 녹비작물이거든요. 녹비작물로서 충분히 역할을 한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작물을 키워서 멀칭을 해주고 유기물을 투입해주고 이런 것도 좋지만 땅이 드러나지 않게 한다. 지금 보시면 저희도 땅이 드러나는 곳이 구간 구간이 있어요. 근데 최대한 땅이 드러나지 않게, 토양이 보이지 않게, 풀이 다 덮을 수 있게 멀칭을 하는 거죠. 풀로. 대부분은 비닐로 멀칭을 하잖아요. 그리고 땅이 드러나게 풀을 없애버립니다. 그게 관행농업이고, 저희는 풀을 키워서 비닐을 씌우지 않고 풀로서 멀칭을 하는, 어떻게 보면은 유기물멀칭 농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 보시면 헤어리베치, 요거 헤어리베치입니다. 헤어리베치는 이렇게 덩굴손이 있어요. 앞에. 요게 헤어리베치예요. 덩굴손이 있는 거. 약 방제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풀이 있으면 코너 부분에 풀이 잡아줘요. 그래서 저희같이 궤도바퀴를 이용하는 곳에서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풀이 있지만 안 난 부분들이 좀 많이 있죠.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원래 이 물길을 만들어주면 안 돼요. 원래는. 그러니까 제가 물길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도 이렇게 물길을 만들어놔요. 물길을 만들어 놓으면 뭐가 문제냐면 물이 이렇게 다 내려오잖아요. 여기 풀이 안 자라요. 이 물길에.
물길에는 풀이 잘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냥 평평하게 해놓고 구멍 있는 데는 어차피 여기 있으니까 물이 내려오면 알아서 여기 흘러 내려가거든요. 물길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죠. 그러니까 물이 고여 있잖아요. 물이 고여 있으면 물이 고여 있는 데서는 풀이 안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는 물길이 없죠. 물길을 안 만들었어요, 아예. 그러니까 물길이 없으니까 당연히 풀이 잘 자라는 거죠. 물에 수장이 되어 있으면 풀이 안 자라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이런 구간들이 좀 있어요. 저희도 풀이 좀 잘 못 자라는, SS기 한번 지나가면 이렇게 돼버리는. 근데 헤어리베치가 며칠 지나면 덮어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이 뿌리가 지금 막 이게 다 뿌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주변에 있는 헤어리베치가 이렇게 이동하면서 덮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괜찮은 것도 있고 조금 안 좋은 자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안 좋은 자리는 조금 더 파종을 해서 더 많이 자랄 수 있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 코너 부분에는 예초를 하지 않아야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SS기가 밟고 지나갈 때 호밀이 그냥 누워버리게. 그러면 조금 더 그 줄기가 위에 있으니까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게 지금 예초를 했는데 이게 예초가 안 돼서 다시 일어난 것들도 있네요. 근데 작업하는 데만 저희가 문제 없으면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호밀이 무서운 게 뭐냐면 이렇게 뭉쳐 있잖아요. 뭉쳐 있으면 깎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대다 그러죠. 이게 되게 파종하면 안 돼요. 그래서 넓게 넓게 파종해야 되는데 제가 올해도 또 가운데 쪽에 좀 많이 뿌리다 보니까 좀 되게 됐어요. 나무 가운데 쪽은 너무 되지 않게 조금만 뿌려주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 안쪽에가 많이 뿌려지는 게 좋아요. 이런 데가. 이런 자리가, 이 코너 부분이나 이런 자리가 좀 많이 뿌려져서 되게 올라오면 뿌리가 밀집돼서 잡아주니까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오늘 농장도 보여드리면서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도 한번 전해드려 보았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제가 또 고접을 할 거예요. 계속. 지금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하늘이 어두워요. 비가 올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위에 호밀 엄청 자랐네. 저 위에도 제가 호밀 씨앗을 뿌려놨거든요. 위에서도 뿌리고 아래에서도 뿌리고 저게 다 지금 호밀입니다. 보이시죠? 여기 다 호밀이에요. 이거 길게 올라온 거. 여기는 진딧물이 없을 겁니다. 호밀이 있으면 진딧물이 없더라고요. 여러분은 그거 아세요? 이게 지금 매실나무거든요. 홍매실, 청매실인데 그 나무들이 여기 아마 올해는 진딧물이 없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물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고추밭을 보니까 호밀을 파종하고 나서 진딧물이 싹 사라졌더라고요. 그리고 무당벌레가 출현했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보죠.